우리 기독인들은 신앙생활을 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싶어 합니다. 사실 우리 신앙생활의 절정은, 그 클라이막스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길을 잘 몰라요. 길인 줄 알고 가보면 길이 아닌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또 늘 표현합니다마는 우린 정말 무엇이 좋은지도 몰라요. 반칙하며 정도를 벗어나 그게 꼭 필요하다 싶어 잡고 손에 넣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왜 그랬는가 싶은 일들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개인의 문제든 가정 문제든 사업이나 자녀들의 일까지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인도를 희망합니다. 사실 신앙생활이 뭐일까요? 참 많이 물었던 질문인데, 신앙생활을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 기억하시죠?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자, 그런데 교회 안에 있지만 그저 내 생각대로 살다가 어그러지고 문제가 생기면 주님을 찾는 신앙, 아직은 초보이죠. 성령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는 그런 여정으로 나아가는 것, 그게 바람직한 온전한 신앙생활의 모습인데요. 그만큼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은 중요한데, 근데 막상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고 생각을 하면 막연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인도하실까? 도대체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신다면 어떻게 나를 인도하실까? 이런 의문점이 너무 많으니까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익숙하지 않은 삶에 대해서 우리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사실 오늘 이 본문은 여러 가지 각도에서 설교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런 하나님의 인도받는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한 가지 답을 제시해 줍니다. 창세기 24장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의 배필, 신부감을 고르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일이 얼마나 인생의 중대사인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결혼은 정말 폭풍 같은 일이에요. 또 우리 어머님 말씀 인용해야 되겠습니다. 처녀복은 다 개복이다. 여자는 시집을 잘 가야 된다. 얼마나 우리 어머님이 한이 되었으면 그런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해서 기억력도 약한 제가 이렇게 <laughs> 낱낱이 기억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살아보니까 여성들만 아니에요. 남성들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을 결혼시키는 일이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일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겠다, 그렇게 마음에 결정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굳히고 정말 그가 신뢰할 수 있는 엘리에셀이라는 이 종을 선택해서 자기 고향 하란으로 보냅니다. 무려 800km나 되는, 지금으로도 짧지 않은 길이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먼 길입니다. 4절에 보시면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여기 있는 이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내 고향으로 가서 내 친족 중에 내 아들의 아내가 될 여성을 선택해서 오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내용의 전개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여주는데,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면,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인도하신다고 확신해야 돼요. 여러분, 이 확신이 흔들리면 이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반드시 인도하신다는 확신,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인도가 신앙의 절정에 있는 가장 바람직한 삶이라는 것 잘 알지만, 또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내 좁은 생각, 견해에 끌리지 않는 이런 삶을 기대하고 꿈꾸지만, 정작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삶에 실패하는 대부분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결심한다고 당장 일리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그런 비틀거리고 혼란하고 안 되겠다 싶은 상황을 뛰어넘어서 그럴 때도 그 컴컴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인도하시고 이끄신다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나를 알고 계시고, 나를 만드신 그분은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누가 나를 아는 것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내가 어디에 어떻게 있어야지 가장 빛난 모습으로 의미 있게 살 수 있는지를 너무너무 잘 아시는 분이다.
여러분, 이게 안 믿어지면 믿음 없는 사람이고, 오늘 우리가 기대하는 이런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런 삶은 꿈도 꿀 수 없습니다. 아들 이삭의 배필을 하나님이 정해 주실 것을 아브라함은 철떡같이 믿었습니다. 그래서 신실한 종을 뽑아 이 먼 길을 보낸 것입니다. 보내면서 이렇게 당부합니다. 2절 하반절에서 4절에 보면 네 허벅지 밑에 내 손을 넣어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갈대아 우르로부터 그를 이 가나안까지 이끄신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을 그에게 축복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무자의 한을 품고 있던 그에게 하늘의 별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자녀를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고통의 시간, 답답함의 시간이 20년, 30년 가까이 진행되었지만 약속대로 하나님은 이삭을 첫 열매로 주셨습니다. 당연히 믿음으로 주신 이 아들의 신부감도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실 것이라고 그는 굳게 믿었습니다. 돌아보면 아브라함 자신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비틀거릴 때가 몇 차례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대한 약속을 끝까지 한결같이 지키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좋으신 하나님을 기억할 때 이 가정의 중대사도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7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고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7절 후반절에 너무 인상적인 표현이 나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사자를 내 앞서 보내시리라. 이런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앞서서 천사를 보내 준비해 놓고 계실 것이다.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신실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오늘 아브라함과 같은 이런 확신이 부재하면 조금만 지연되고 조금만 내 상황과 다르면 우리는 신뢰하지 못하고 스스로 도망가는 그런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중에 혹은 이전에 이런 문제로 요동하고 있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새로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히 젊은이들의 결혼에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은 나의 가장 적합한 배우자, 창세기의 표현대로라면 핏 헬퍼. 여러분, 그 결혼은 좋은 사람이라는 거 없습니다. 누구와 관계해서 좋은 사람이 있어요. 왜? 서로 돕는 배필이 되려면 나를 도울 수 있는 요소를 갖추고 있어야 돼요. 다 오늘 설명할 수 없지만 우리는 정확하게 바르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나를 온전히 이끌 것이라는 이 확신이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나를 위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나의 장래와 인생의 길을 이끌어 주실 겁니다. 저도 청년 시절에 확신하지 못했어요. 준비는 별로 되어 있지 않은데 막 선두 그룹들은 길을 찾아가고 초조함이 몰려오고, 야, 이러다가 진짜 살 수나 있는가 싶고, 여러분, 그럴 때 어떤 선택을 앞에 두고도 하나님의 인도를 확신한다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직장 문제, 배우자의 만남 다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결정적인 판을 흔들 수 있는 그런 중대사이고 호락호락한 일이 아니지만 복잡한 문제들이 많이 얽혀 있지만 우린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신 분이 무엇을 주저하겠습니까? 시편 27편 10절에 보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러분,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저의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정말 그 하나님의 그 세세하심은 놀라울 정도예요. 맨날 하는 이야기지만 저는 담임 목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35부터. 실력도 없고 준비도 안 되는데 왜 그랬는지를 모르겠어요. 하나님, 나는 정말 내가 꿈꾸는 성경적인 목회를 하고 싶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줘보십시오. 근데 그런 담임 목사의 선을 제가 8번을 떨어졌어요. 여러분, 남이 떨어지면 뭐 80번이 떨어지는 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숫자에 불과하지. 그게 한 번 진행될 때마다 얼마나 사람이 피를 말리고 금식하고 죽을 지경인데, 그 9번째, 10번째는 또 두 개가 같이 됐어요. 양쪽에서 오라고 나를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이거는 가는 안 가는 것보다 더 제가 고통스러워서 그 금식 길은데 또 5일 생짜 금식을 해서 제가 목이 이렇게 한 줌이 됐어요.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저를 기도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좀 저희 집안이 기도 배경이 약해서 제가 정말 기도 많이 하는 기도원 원장님, 나 평생 찾아가는 사람 아닌데 너무 내가 답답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럴 정도였어요. 돌아보면 제가 5번째 담임이 돼서도 안 되고 7번째 담임이 돼서도 안 돼요. 참 하나님은 너무너무 정교한 방법으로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만 그렇겠습니까? 저만. 두 번째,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을 고향으로 보내서 친족 중에서 며느리감을 선택하려고 하는데 왜 그렇게 했을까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가나안 원주민들과는 결혼시킬 수 없다는 자기 안에 원칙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걸 좀 우리에게 익숙하게 와닿는 표현으로 바꾼다면 불신 결혼은 안 된다 라는 게 아버지로서 신앙의 선배로서 그에게 분명한 철칙으로 존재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가나안 땅에 보냈고 이 땅을 축복의 땅, 약속의 땅으로 주셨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 가나안에 잘 적응하려면 그 땅을 익숙하게 알고 있는 그 땅의 문화에 밝은 며느리감을 들여서 혼인시키고 가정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유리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그런 가나안 사람들의 삶과 가치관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배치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절 하반절에 그래서 이렇게 당부합니다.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라. 아브라함은 자기 신앙 원칙을 분명히 다시 소개합니다. 여러분, 잘 믿는 사람은 다 이런 게 있어요. 50년, 100년을 넘어가면서 성과를 남기는 기업들도 비전 선언문 형태로 이런 내용들이 명문화 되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대충 삽니다. 빛깔 따라 이현령 비현령 끌려다니고. 여러분, 잘 믿는 사람, 축복된 신앙인들은 반드시 이런 원칙이 있습니다. 무엇 무엇은 되고 무엇 무엇은 안 된다는 자기 안에 원칙이 있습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그의 인생 10년에서 15년을 뺏어간 정말 찢어 죽이고 싶을 만한 철천지 원수가 사울입니다. 무슨 한이 있어서 피해의식과 열등감에 10년 넘게 그를 쫓아다녀서 황금기 같은 다윗의 인생을 날려버렸습니다. 정말 힘 안 들이고 그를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옆에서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다윗은 결코 그를 죽이지 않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해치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거. 여러분, 축복받은 사람 다윗의 신앙 철칙이 뭘까요? 아무리 내게 당장 유익하고 내 고통이 여기서 끝나고 멈춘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 하지 않는다. 아무리 힘없는 지도자, 악신에 붙들려서 자기 생각밖에 하지 않고 국민은 일도 관심 없는 그런 형편없는 리더라도 그를 기름 부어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권위 때문에 나는 그 리더십을 존중한다. 그게 내 삶의 원칙이다. 그런 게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러자 이 심부름하는 종이 답답해서 말하는 내용이 5절에 나옵니다. 아니 주인님, 그러면 내가 고향으로 가면 친족 중에 누구든지 내 얘기를 듣고 그 신랑감 좋은데 그런 마음 들는 여성이 아 너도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고 싶다. 또 그 아버지가 아니 사위 될 사람은 누구냐, 얼굴이라도 한번 보자. 그럼 한번 데려와봐라. 그렇게 말하면 주인의 아들을 데려가도 됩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딱 잘라서 말합니까? 6절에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안 된다는 겁니다. 왜요? 만일 이삭을 고향으로 데리고 가서 마음에 드는 좋은 여성을 만났습니다. 그 여성이 가나안까지 오지 않으려고 하면 이삭도 거기 주저앉을 가능성이 높고 둘이 죽이 잘 맞으면 우리 아버님 모시고 와서 살자. 그러면 그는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약속의 땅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결코 그런 위험한 자리로 내보낼 수 없다. 절대로 안 된다. 단호합니다. 그래도 걱정된 종 엘리에셀이 거듭 아브라함을 설득합니다. 주인님, 그러면 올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아니, 마음에 들었던 여성이 부모나 그 당사자가 안 오겠다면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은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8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그렇다면 그건 하나님이 정해준 배필이 아니야. 우리와는 상관없는 사람이다. 전혀 여러분은 은혜를 못 받지만 혼기가 찬 자녀를 둔 부모의 마음은 자꾸만 쫓기고 조급해지기 마련입니다. 처음에는 100가지 기준이 있다가 시간이 가고 나이가 들면 조금씩 조금씩 타협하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가 140살이에요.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나 그의 안에 있는 이 신앙적인 원칙이 결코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배필이라도, 세상적으로 아무리 괜찮은 사람이라도 그런 원칙을 뛰어넘는다면 그건 상관없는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확고한 의식, 원칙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불신 결혼은 안 된다면 안 되는 줄 알면 되지. 아이고, 목사님, 지금 시대에 그게 맞는 말입니까? 아니, 전도가 이렇게 어려운데. 여러분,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 전도하라고 성경 어디에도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함께 하랴. 이건 함께 할 수 없는 상대예요. 가치관이나 세계관이나 다. 술 마시지 말라 그러면 마시지 않으면 되는데, 뭐 사비하기, 주일 성수하라 등등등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지불해야 될 대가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분명한 원칙에 서서 타협하거나 양보하지 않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원칙이 우리를 지켜줄 겁니다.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주시면 이제 그 길로 나가야 돼요. 기도만 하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이삭의 아내를 분명히 정해 두셨다는 것도 믿었고, 또 하나님 말씀 안에서 되는 것과 되지 않는 분명한 원칙도 확고했습니다. 그렇게 주저앉아 있는 게 아니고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선택해서 등 떠밀어 보냅니다. 하나님이 너를 인도하시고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할 것이다. 그리고 800km가 넘는 그 하란까지 그를 보냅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미리 준비할 것이다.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환도뼈 밑에 손을 얹고 약속을 하고 떠났습니다. 바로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정말 믿는다면 그 믿음은 이런 실천의 모습으로, 순종의 모습으로 반드시 드러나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인지 어떤지를 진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미국 뉴욕의 드류 대학교라는 대학이 있는데 필리핀에 몹시 유명한 얘기예요. 가난한 한 유학생이 거기 유학을 왔습니다. 근데 기숙사에 짐을 풀고 첫 주일을 맞게 됐는데 아침에 비가 막 쏟아지는데 웬 노인 한 분이 우산을 들고 이 가난한 유학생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알고 보니까 그 대학의 교수님이신데 우산 하나를 받쳐주면서 오늘 같이 교회 예배 드리러 가자고. 이 필리핀의 가난한 유학생은 너무 교수의 그 섬김에 친절에 황공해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고, 마침내 학부 4학년 때 사명을 받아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필리핀으로 돌아가서 필리핀 감리교회 감독까지 되었는데, 그가 감독으로 취임 설교를 하면서 설교 제목이 두 개의 우산이라는 제목이었다고 합니다. 크리스천은 이 대학의 교수처럼 두 개의 우산을 준비해야 한다. 하나는 자기 이름으로, 다른 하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쓰는 우산이다. 제가 이 이야기를 인용하는 이유는, 여러분 복음을 전하겠다, 뭘 선교하겠다, 아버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겠다 기도하고 소망을 가지더라도 가만히 주저앉아 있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교수가 시간을 내서 우산을 하나 지켜들고 비오는 날씨라는 장애를 헤치고 그 가난한 유학생의 문 앞에 가서 문 노크를 하고 같이 예배드리러 가자. 여러분, 이런 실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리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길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루하루를 살아보고 인생을 살아보면 내가 선택한 길과 그분이 인도하시는 길이 얼마나 다른가를 우리는 온몸으로 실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인도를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인도하신다. 이 확신이 비틀거리면 우리는 언제든지 뛰쳐나가고 휘둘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믿음의 분명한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이 원칙이 흔들리면 모든 것이 다 엉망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평생 헤매면서 끌려다닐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 세 번째도 너무 중요해요. 응답의 사인이 떨어지면 순종하고 나가야 합니다. 제가 오늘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제 인생에도 한 두 번 정도 정말 겁장이고 두려움이 많고 너무 이렇게 따지는 걸 좋아하고 뭐 그런 스타일인데 가끔씩 하나님 용기를 주세요. 상상을 뛰어넘는. 물론 그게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 그렇게 확신이 든 일을 위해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반대할 때도 뛰쳐나갔습니다. 근데 그 결정적인 두 번의 순종과 실천이 저를 지금까지 이끌어줬고, 돌아보면 내가 나를 보고 나의 결정에 놀랄 만할 때도 있었습니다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아름답게 나를 이끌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언 3장 5절 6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을 내 삶 속에 인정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사실은 나는 할 수 없다고 항복의 손을 들고 그분을 내 삶의 한가운데 초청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실력 없어도 괜찮아요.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의 길을 아시는 당신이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책임져 주십시오. 어리석고 우둔한 나를 하나님 온전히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따라 빛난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혼, 직장, 인생의 진로, 새로운 사업 등등 우리가 도저히 계획하거나 꿈꿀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길을 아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면 우리는 반드시 후회 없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